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리플이 이틀 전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현재는 이 차익 실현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 과정입니다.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나서는 이제 본격적인 랠리를 펼쳐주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좀 변동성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만 현재 4,480원 그리고 4,025원 구간은 강력한 그동안의 저항선이었는데 이제는 지지선으로 좀 전환됐기 때문에 이 구간으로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 반대 흐름들이 전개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뭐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오히려 저점 매수 기회로 삼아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코인장에 지금 굉장히 방향성이 크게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트를 좀 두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더리움입니다. 지금 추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반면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계속 횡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우리 이제 코인상의 대장이고 알트코인의 대장인데 지금 추세가 좀 전환되고 있다라고 하는 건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알트코인 시즌이 이제 곧 임박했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현재 이 비트코인의 dominance 차트를 잠깐 보시게 되면은 지금 더욱더 명확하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전저점 부근을 지금 이탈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추세가 지금 많이 꺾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alt 시즌까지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리플도 이 알트코인의 차기 대장으로서 굉장히 강력한 이제 방향성이 나올 것으로 충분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송도 8월 15일 이전까지는 최종적으로 결론이 나게 될 것입니다. SEC 측에서 이 항소 관련해서 최종적인 입장을 내놔야 되는 마감 기한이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소송이라고 하는 것도 빠르면 이번 주 안으로도 충분히 종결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소송이 이제 곧 마무리되게 될 경우 이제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이 이더리움까지 충분히 넘어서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오늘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리플이 이제 여러 가지 호재들을 바탕으로 해서 굉장히 강력한 랠리를 펼쳐갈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이미 갖춰지는 상황인데, 여기에 반해서 우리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지금 굉장히 큰 악재도 하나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호재와 악재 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좀 대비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께서 꼭 미리미리 그 대비책을 마련해 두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하루에 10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비중 관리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 이런 스킬들을 하나하나 쌓아나가게 되실 거고요. 코인 투자에 대해서 재미를 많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쉽게 쉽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부담 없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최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쭉 올라오실 거니까 이 부분도 꼭 모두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재 소통방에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해당 소통정보방은 24시간 계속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뭐 새벽이든 언제든 시간 관계없이 언제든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또 리플 외에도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궁금하신 종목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아침마다 시황 분석, 단타 종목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바닥권에서 이제 치고 올라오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지금 안전한 구간에서 선점을 해주시게 되면은 굉장히 재밌는 수익까지 충분히 낼 수 있는 장세니까 이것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100% 모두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뭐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것 전혀 없으니까 이것도 안심하시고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SEC 측에서는 지금 매주 목요일마다 비공개 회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목요일에도 지금 공개 회의가 진행되면서 리플의 사안을 좀 다루고 최종적인 결론이 나올 것으로 충분히 기대가 됐는데 아직까지는 SEC 측에서 지금 별다른 결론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SEC 측에서는 8월 15일까지 최종적인 입장을 좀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 소송 종료가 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이 비공개 회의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은 네, 총 4가지 주제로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금지 명령 조치의 조치의 이제 제정 및 해결, 그리고 소송 청구의 해결 등이 포함이 되어 있죠. 바로 이제 리플의 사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쟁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리플 측에서는 이미 항소를 취하를 했기 때문에 SEC 측에서만 이제 항소를 취하를 하게 되면은 그대로 소송은 완벽히 끝이 나게 됩니다. 더 이상 다툴 그런 사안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바로 벌금인데, 벌금 같은 경우는 이제 현금으로 납부할 것인가 아니면 XRP 토큰으로 납부할 것인가, 요 두 가지 큰 쟁점이 있습니다. 현재 투표를 이제 진행하게 될 것인데, 투표는 우리 리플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총 4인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현재 캐롤라인 크렌쇼 이 민주당 소속의 위원만 제외를 하면 나머지 모두 다 우리 리플에게 굉장히 우호적인 인물들입니다. 그 중에서 이 폴 앳킨스 위원장이 이번에 새로 임명이 됐죠.
그래서 이 위원 같은 경우도 이미 이제 리플에 대한 고발을 처리를 하겠다라고 임명 전부터 계속 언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도 굉장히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인물이죠. 그리고 이 헤스터 피어스 위원 crypto mom입니다. 이 위원 같은 경우도 그동안 리플의 소송전을 두고서 SEC의 관할권 확대 욕심이 불러온 결과다라면서 이 SEC의 지금 무분별하고 폭압적인 행보를 계속해서 비판을 해왔었던 인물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현재 결론적으로 3대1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리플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8월 15일 이제 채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다가오는 7월 24일, 지금 한국 시간으로는 25일 금요일 새벽 3시부터 이 비공개회의가 지금 진행이 될 것이고요. 금요일 오전 중에 결론이 나올 것인데, 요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여러분께 바로바로 이제 전달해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께 발빠른 대응을 해주실 것으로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긍정적인 결론이 나오게 된다라면 리플 이제 정말 강력한 슈팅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먼저 우리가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더리움을 넘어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리플은 과거에도 이더리움을 넘어서면서 시총 2위까지 올라선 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만큼 펀더멘탈이 굉장히 탄탄한 코인이었는데 SEC로부터 소송을 당하면서 계속해서 하방 압박을 받아왔었던 겁니다. 자, 그러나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그리고 SEC 위원장 겐슬러의 퇴임 소식이 함께 맞물리게 되면서 이 판세가 완전히 뒤집혔죠. 자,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10배 격차가 났었던 것이 지금은 2배 정도까지 많이 좁혀놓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곧 소송이 마무리되면 이 격차는 완벽히 역전이 될 것이고, 그렇게 리플이 다시 이더리움을 넘어서면서 시총 2위 알트코인의 대장 역할을 다시 탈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소송 이후에 가장 먼저 벌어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리플의 방향성에 대한 끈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신다. 현재 단기적인 변동성이 나타난다고 해서 우리가 매도나 손절하게 되면은 이것은 결국 고래 세력들의 먹잇감밖에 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되시고요. 오히려 단기 변동성이 나타나는 건 우리가 리플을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전략적인 매수 기회입니다. 절대 이런 기회를 잘못된 선택을 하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이렇게 강력한 호재가 준비가 됐다 하더라도 투자가 좀 어려운 것이 이런 호재들이 가격에 그대로 바로바로 반영되는 것이 아니죠. 미리 선 반영이 되거나 조금 뒤늦게 반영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우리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하다 보면은 추세는 상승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제 손절을 하게 되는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일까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통해서는 on-chain 데이터 지표를 활용해서 고래 세력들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온지 이런 데이터를 이제 확인하고 미리 포착을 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도 요 부분 활용하시면 투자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리플은 최근 on-chain 지표상에서 강세 신호가 포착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에 따르면 리플의 주요 on-chain 지표 중 하나인 MVRV에서 200일 이평선을 상회하는 골든 크로스가 형성이 됐습니다. 자, 과거 유사한 패턴이 나타났을 당시 리플의 가격은 630%나 급등한 바가 있기 때문에 현재 이런 강세 신호가 포착됨에 따라서 언제라도 급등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리플은 이렇게 기술적 지표 외에도 실제 펀더멘탈적인 부분에서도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호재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리플이 최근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시총도 이 맥도날드 추월을 임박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2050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글로벌 대기업들을 잇따라 추월하고 있고 현재 시총 기준으로는 맥도날드를 넘어설 가능성이 현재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상승으로 리플은 블랙스톤, 지멘스, 캐터필러 그리고 우버 등 이런 주요 상장 기업들을 시총 기준으로 계속해서 앞지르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전세계 자산 시가총액 순위에서 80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고, 자, 또한 추가적으로 상승할 경우에는 HSBC와 도요타와 같은 글로벌 거대 기업까지도 추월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시장 전문가들도 이런 리플의 상승세가 지속될 경우 현재 리플의 ETF 승인과 대규모 기관 도입이 시총의 이 랭킹 재편을 가속할 수 있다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물론 이 ETF도 굉장히 중요한데, 자, 또 하나가 있죠. 바로 리플의 IPO입니다. 자, IPO 같은 경우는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 SEC와의 소송이 마무리되면 이제 곧 진행하겠다라고 좀 밝힌 상태인데, 일단은 내년까지로도 좀 지켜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최근 기조가 좀 많이 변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 서클사가 최근 IPO를 진행했고 굉장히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그래서 내년쯤으로 지금 미룬 이 IPO를 이제 곧 소송이 마무리되는 대로 지금 진행하겠다, 이런 소식도 현재 전해지고 있는데, 일단 IPO라고 하는 건 이제 리플의 그동안의 숙제이자 이제 풀리게 되면은 강력한 호재로 좀 변하게 되는데, 이번 IPO가 진행될 경우 리플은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리플은 사상 최대 IPO 공모액 사우디 아람코를 넘어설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인데, 이 사우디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10위권에 있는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현재 6위가 바로 이제 비트코인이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28위 정도로 돼 있는데 25위로 지금 살짝 올라왔고, 또 리플 같은 경우는 80위권에 있습니다. 지금 82위로 현재 위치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다 리플도 이 IPO라고 하는 대형 호재를 통해서 이제 세계적인 기업의 반열로 올라서게 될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이더리움 가뿐히 넘어서면서 이제 다음 목표는 바로 비트코인으로 현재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 그만큼 이 IPO가 굉장히 리플에 있어서 굉장히 강력한 대형 호재로 좀 작용하게 되는 것이고, 실제로 리플의 회사 주가는 약 600달러, 그리고 리플의 가격은 35달러 정도까지 현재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리플의 가격이 3.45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 10배 정도의 수익은 무난하게 기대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IPO가 이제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곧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자, 이 리플의 어떤 방향성이죠. 이런 방향성에 대한 끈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시고, 다만 이 투자라고 하는 것이 변동성이 언제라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그 고래 세력들 같은 경우는 이 상승을 계속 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추격 매수라는 순간 계속해서 이 조정 구간을 만들면서 개미 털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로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 자, 더군다나 이런 뚜렷한 호재가 준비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자, 이것이 가격에 바로바로 반영되는 경우가 거의 없죠. 미리 선 반영이 되거나 아니면 좀 뒤늦게 반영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투자가 좀 어려운 것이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게 가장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계속해서 잘못된 위치에서 들어가거나 잘못된 선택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추세가 상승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손절을 해버리는 굉장히 어처구니없는 일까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투자의 좀 어두운 이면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 on-chain 데이터 지표를 활용해서 고래 세력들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오는지 이런 정보들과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들을 하나하나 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 활용하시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다가오고 있는 악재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하면서 호재로 변환시킬 수 있는지 이 부분도 한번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일본의 지금 10년물 장기 국제금리가 17년 만에 최고치로 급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본의 국제금리가 상승세가 지속이 되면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과 관련된 흐름이 주목을 받게 되는데, 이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는 것은 일본의 금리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저렴한 금리를 좀 빌려서 다른 국가들의 고금리 상품으로 투자를 해서 이 금리 차익을 좀 노리는 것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 증시에 좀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일본의 금리가 좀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미국과의 이제 금리 격차가 좀 좁혀지면서 일본에서 기대할 수 있는 이 수익이 굉장히 좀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미 증시에 들어가 있었던 일본의 자금이 많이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합니다. 자, 작년 7월 달에도 일본의 금리가 이제 갑작스럽게 올라갔고 바로 8월 초에 이 엔캐리 청산 공포가 나타나면서 글로벌 증시와 우리 코인시장 모두 다 굉장히 크게 폭락을 했습니다. 자, 그때 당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5, 리플도 마이너스 30%나 크게 하방 압박을 받았었던 거죠. 자, 그렇게 작년 8월달 대폭락의 악몽이 좀 있었고, 현재 일본의 상황이 또 한번 좀 녹록지 않게 흘러가다 보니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공포가 다시 한번 재현될 수 있다는 그런 경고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우리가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금 비중을 조금 갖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 다행스러운 부분은 작년 8월달 사례를 보면은 이 청산 공포가 그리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한 차례 급락한 이후에 한 일주일가량 바닥을 다졌고 바로 반등 급등 흐름으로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급락 흐름에 미리 이제 비중 관리를 통해서 대비를 해주시고, 또 나중에 이 저점을 다졌을 때 이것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저점 매수로 대응을 하면서 반등하는 것, 이 보너스 수익이죠. 이 보너스 수익을 이제 두둑히 챙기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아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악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모르고 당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손실로 이어지지만, 우리가 미리 알고서 방비를 해주게 되면은 더 이상 악재가 아닌 오히려 반대로 호재로 삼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에서는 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보는 곧 돈, 수익과 그대로 직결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정보의 생명은 뭐 신속성과 이제 폐쇄성인데, 남들보다 단 1분이라도 빨라야 되고 또 대중들에게 노출되지 않는 정보가 가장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제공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